안녕하세요, 장민호입니다. 일동후디스 하이뮨에서 다양한 건강기능식품을 출시하게 되었는데요. 제가 광고 모델로 인사드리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. 저뿐만이 아니라 요즘 현대인들 중에서 과도한 업무나 불규칙한 식습관 때문에 간 건강이 신경 쓰이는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하이뮨 밀크씨슬 앤 홍경천으로 간 건강을 챙기고 있습니다. 현대인의 간 건강을 위해 원료부터 까다롭게 고른 하이뮨 밀크씨슬 앤 홍경천에는 100% 프랑스산 밀크씨슬 추출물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홍경천, 저는 사실 처음 들어봤는데 이 홍경천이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간에서 신호 보내기 전에 미리미리 챙깁시다. 스트레스로 인해 더 피곤하신 분, 잦은 회식, 야근으로 간 건강이 걱정되는 분, 하이뮨 밀크씨슬 앤 홍경천으로 간 건강 챙기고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는 날려버려요. 간 건강은 지키고 피로 개선이 필요할 때 하이뮨 밀크씨슬 앤 홍경천.